우리는 개인의 의지와 선택권은 배제된 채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이라는 곳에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어떠한 도구도 방법도 주어지지 않은 채 날것으로 말이죠. 어린 시절에 우리는 엄마, 아빠 첫 한마디를 할 때, 걸음마를 위해 첫 발을 뗄 때, 모든 순간에 잘한다, 잘한다 라는 칭찬 영양분을 먹고 자랐습니다. 그렇게 영원히 우리에게 주어질 것만 같았던 긍정의 영양분은 아이가 성장해서 초등학생이 되고 청소년이 되고 성인이 되면서 퇴색되어 버립니다. 어른의 기준으로 선별된 온갖 부정의 언어로 말이죠. 네가 뭘 안다고 누굴 가르치니? 몇 년을 준비했는데 또 떨어졌어? 너는 엄마 말만 잘 들으면 돼. 다 너를 위해서야. 야, 네 친구 민지 이번에 반에서 1등 했다고 하던데. 너는? 너 때문에 엄마가 힘들잖아. 다 너 때문에. 퇴색되어 버린 칭찬은 우리의 모든 것을 일시정지시켰습니다. 부모에 대한 믿음, 사랑, 그리고 삶의 이유, 희망, 모든 것을 말이죠. 우리는 성장을 멈추었고 나를 보호하기 위해 어두운 동굴로 들어갑니다. 아무런 선택권 없이 태어난 우리는 어른의 기준에 짜맞춰진 새내기 성인으로 자랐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과거의 그늘에 가려져 현재를 꾸역꾸역 살아가고 보이지 않는 미래까지 예측하며 완벽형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 안간힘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돈, 직업, 명예, 지위, 미래의 압박에 치이고 뜯기며 부정으로 물든 세상에 우리의 몸과 마음은 부셔지기 시작합니다. 회사, 그리고 집에서 날카로운 비난이 마음에 꽂히기 시작하죠.
이게 어려워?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마치 쓸모없는 인간이 된 듯이 사회를, 회사를, 학교를, 그리고 인생을 원망하며 우울한 나날을 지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집에 조카가 놀러왔습니다. 조카는 저희 방에 들어와 노트북을 펼치고 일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는 조심스레 다가와 말했습니다. 와, 삼촌 너무 멋지다. 반짝반짝 빛이 나. 나도 삼촌처럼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으로 일하고 싶다. 조카의 귀여운 표현에 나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번지고 우울함은 뿌듯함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조카의 말 한마디는 며칠 동안 저의 마음에 간직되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렇듯 성인인 우리에게도 칭찬, 격려, 응원 등의 긍정적인 따스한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부정으로 물든 모든 것에 잠시 눈을 감고 나 자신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스한 말 한마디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너는 잘하고 있고 잘 해낼 거야. 너는 항상 나에게 빛나는 존재야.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힘내세요.